안녕. 어. 안녕, 뒤에도.
안녕.
브이로그 하시고.
마르게리타.
탁발. 오케이.
천팔백 원. 이만해. 내 얼굴만 해.
어디 콘진이 어딨어?
나왔겠지?
다 못 들어가.
싫어, 싫어.
나 저기 침대
나 침대 옆에서 잤잖아.
그럼 나 그럼 어, 이거 뭐야?
그래 그래. 묵직 묵직한. 근데 혹시 빼빼로 초코? 거짓말 같은
짜증나지.
맞아.
나 건면 그래서 좋아.
건면
안 먹어봤는데.
뭐 하는데? 뭐 하는데?
네, 지금 다리 짤뚱하긴 한데.
안
이때 좋아. 내가 그 의식하지 않을 때.
사고 아니야?
마 어차피
동영상. 어, 동영상도 예쁜데?
니 왜 이거 찍어? 내 생각나. 귀여워요.
응. 겨울 애들 같아.
아, 그래?
언니 스파클링 싫어하잖아.
어, 나 진짜 레드와인만 한 줄 알았어.
피아노 누가 쳐?
티비가.
티비가 쳐.
자, 들어봐.
그대 이거 아니야? 그대 눈동자에.
맞아.
이 반지는?
야, 근데 좀 되게 특이하다. 귀엽네. 응. 이게 무섭다고.
이거 너무 무거워. 손목 아파.
아니, 내가 무섭다고 그런 거야, 파스타에?
다이어트 중이신가 봐.
한 번만 먹고 해라, 아니야.
여기 지금 다 있다.
아, 바보.
아, 진짜 요리하는 거 같아요. 잘하는데?
여기 몇 나왔어?
아닌가?
저기
아, 맛있다.
아, 다섯 번. 하는 게 깔까? 잠시만. 이거
이거 찍어줘. 나는 이거 찍어줘. 편지.
그리고 이 좀비 같은.
제로 콜라도 잘 마셨지? 제로 콜라. 한 입.
불 킨다.
다 볼 거야? 음. 아, 이거 천만 걸렸다. 잠깐만, 선물이 더 크게, 오, 오, 좀 있어 보이는데. 올려.
I know we had our fair share of breaking up, making up. I promise you.
시작.
Merry Christmas!
진짜 너무 맛있지 않아?
아, 너무 좋아.
아, 자극적인 맛이 아니야.
올리브영에서 산 거 아닙니다.
누구야? 아니?
야, 뭘까요? 봉이가 제일 큰데.
좋아하는 거 싫어해. 뭔데? 떨어지자마자 결혼했는데 이번 선물? 결혼했는데? 나 뭐야? 뭐야? 저번에 니네 아니었나 맞다. 어. 야! 대박이야 이거는. 저거 보세요 저거.
자, 근데 얼굴 안 나오게 했는데.
아, 좋은데? 좋은데?
아, 아니 이렇게 해도 돼 그냥.
고마워. 어, 야, 이거 해리비 거. 한 명씩 풀자.
내가.
어, 어느 삼 년 연속이야 얘.
야, 이거 나도 또 니다. 아, 고민했다.
뜯지 마.
네.
아, 약간.
우와, 이거 뭐야? 얘
케이아타.
미쳤나봐.
나 모자가 너무 갖고 싶었거든.
어, 예뻐.
아,
너무 예쁘다. 야, 파란 거 잘 어울린다.
고마워.
근데 나 소름 끼쳐.
이거 좀 했거든요.
아, 진짜?
어, 예뻤어 생각보다.
감사합니다.
어.
나 모자 너무 싫어.
얼굴이 너무 작아서 모자
야, 작다, 모자가.
모자 줄여줘, 줄여줘.
모자, 모자.
야, 그거 안 맞다.
너무 잘 어울린다.
안 돼요.
모자가 진짜, 와.
잘 어울려. 잘 어울려.
잘 어울려, 잘 어울려. 이번엔 제 차례인가요?
신발 이쁘다.
네.
딱 크리스마스네.
그렇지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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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거 뭐야?
어머.
일단 이건 양말이랑 머리핀이에요.
야, 어!
어.
감사합니다.
귀여워.
그리고 그냥 모자야.
우와, 우와!
예쁘다 예쁘다.
우와.
뭔 옷이야?
응.
우와, 우와.
모자 모자 좋아 좋아하잖아.
나 모자 좋아해. 우와.
예뻐 예뻐.
귀여워.
귀엽다. 반대 반대.
아니,
머리 풀고 머리 풀고.
아.
어, 풀고 해봐, 풀고 해봐.
콘츠 같아 지금.
우와, 잘 어울려.
귀엽다. 귀엽다.
예쁘다.
오, 우와, 고마워.
예쁘다 예쁘다.
예쁘다, 예쁘다.
우와, 우와, 우와.
내가 이제 너무 뜯고 싶거든.
고마워, 올려야지.
이 마지막에.
우와.
뭐야, 뭐야?
뭐야 뭐야.
뭐야, 뭐야.
편지!
이거 내 없었는데.
이거 봐봐.
어, 귀여워, 귀여워, 귀여워.
우리 커플이야.
뭐야?
이게 뭐야?
써봐, 써봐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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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써봐.
와, 너무 예쁘다. 오.
근데 색깔 니한테 딱 잘 어울린다.
그래. 어, 예뻐, 예뻐.
내 거랑
어, 어, 잘 어울려, 잘
어, 예쁘다.
내
어울려.
아.
너무 잘 어울린다.
아니 혜인이가 갖고 싶다고 했던 거 들었어.
진짜?
오.
뭘까?
혹시 작년에?
아니 지 뭐 필요하다고 했던 거 같아.
내가 작년에 뭐 갖고 싶다 했어.
딱 봐도 알겠. 어, 신발이에요.
신발이야? 아, 나 신발 사고 싶었는데.
근데 사이즈가 맞을지 모르겠어요.
어?
근데 제 사이즈 맞을걸?
어. 그래, 그래.
과연?
작진 않을 것 같은데.
박수!
우와.
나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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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.
편해.
나예요.
드디어 마지막입니다.
우와.
너무 예뻐. 패키지부터 예뻐.
패키지부터 있어야겠다.
난 뭘까요? 뭘까요?
귀엽네 너네들.
아니 하수영 어떻게 나 세 번이나 해? 안 질리나?
그 나도 나 또 놀랐어 나는.
안 찔리나?
왜?
근데 이모자 니한테 잘 어울린다.
어, 나 이 노래 좋아.
나 진짜 나 찾, 뭐 봐야지.
어, 니 둘 다 뭔데 뭔데 뭔데?
뭐야?
설마.
그릇이지?
어, 얘 좋아하겠다.
예쁘다.
예쁘다.
크리스마스! 메리 크리스마스!
야 예쁘다.
야, 예쁘다.
그릇 접시네.
우와.
봅시다.
귀엽다.
예쁘지?
뭐 먹을 거예요?
오.
거기 방탄커피 탈 거예요?
요새도 괜찮을 것 같고.
크리스마스 감성.
아, 야, 이거 진짜 여기 커피 마시면 맛있겠다.
예쁘지?
못한다.
감사합니다.